자전거로 통학하시는 분이 많으시죠? 그런데 자전거를 타고 가다 보면 위험한 순간들이 많습니다. 특히 자전거에는 방향지시기가 없어서 수신호를 쓰고는 하는데요. 주변이 어두우면 이마저도 잘 보이지 않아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마이크로비트 두 대를 이용해서 좌회전, 우회전을 표시할 수 있는 자전거 방향지시기를 함께 만들어 봅시다. 오늘은 라디오 통신이라는 기능을 써볼 겁니다. 라디오 통신은 특정 주파수를 이용해서 마이크로비트들끼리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재미있는 기능입니다. 그러면 라디오 통신으로 어떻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데이터를 보내는 쪽, 즉 송신 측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디오 통신을 하기 위해서는 라디오 그룹이라는 것을 설정해서 같이 묶어 주셔야 되는데요. 라디오 그룹이라는 것은 텔레비전 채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라디오 블록 꾸러미를 보시면, 자, 라디오 그룹을 1로 설정이라는 블록이 있습니다. 자, 이를 시작하면 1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라디오 그룹 1로 설정하고, 그 다음에 버튼을 눌렀을 때 문자를 하나 전송하고 그걸 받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입력에서 A 버튼을 누르면, 자, A 버튼을 누르면, 자, A 버튼 눌렀을 때 라디오 그룹 통신을 통해서 문자를 하나를 보낼 겁니다. 자, 라디오에 가셔서 라디오 전송 문자열, 여기서 A라는 신호를 한번 보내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시뮬레이션에서 A를 누르게 되면 자, 한 친구가 더 나타났죠? 자, 이게 이제 수신을 받는 쪽이 됩니다. 자, A를 누르면 여기에 안테나에 전송 표시가 나타나고요. 자, 지금 아직 수신 쪽에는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끝났어요. 자, A를 누르면 A라고 표시가 됐습니다. 그럼 받는 쪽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라디오에 보시면은 라디오 수신하면 실행이 있는데 요거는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Received number, name하고 value set가 있고요. Received string이 있습니다. 문자는 영어로 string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지금 사용할 블록은 라디오 수신하면 실행 received string입니다. 자, 이걸 가져와서 그럼 어떻게 하느냐? 수신을 하면 네, 하트를 표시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수신을 했을 때 만약에 자, 수신한 내용이 자, 문자열이기 때문에 논리 블록 꾸러미에서 자, 문자열은 문자로 같다 이걸 가져오시고요. 그 다음에 문자열이 만약에 A라면, 자, A라면 그 왼쪽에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자, 수신한 문자열이 들어가야겠죠. 자, 이거 receive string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여기 위에서 끌어다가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가져왔을 때 만약에 A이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하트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자, 기본에서 아이콘, 자, 복사해서 깜빡 깜빡 한 번만 해볼게요. 자, 시뮬레이터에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를 누르면 나타나고요. 다시 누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트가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자, 눌렀을 때 깜빡. 자, 그래서 송신 측에서 어떤 데이터를 보내고 그 데이터를 받았을 때 수신 측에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라디오 통신을 쓰게 되는데, 오늘은 이제 자전거의 안전한 운전을 위한 방향 지시기를 만들 텐데요. 송신 측은 A, B 버튼을 이용할 거고요. 그 다음 수신 측에는 좌회전, 우회전을 표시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송신 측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송신측 프로그램 A 버튼 눌렀을 때, 자, A 버튼이 눌려졌다는 건 메시지를 보낼 텐데요. A 버튼은 왼쪽 회전, 좌회전 하겠다는 표시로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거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자, 라디오 수신음 실행 이 부분은 버리시고요. A 버튼 눌렀을 때, 자, 왼쪽이니까 left L이라는 문자를 보내볼게요. 그리고 컨트롤러에도 A가 눌러졌다는 게 좀 표시가 돼야 되니까 여기다가는 뭘 할까요? 자, 여기서 LED 출력해 가지고요. 기본 LED 출력해서 화살표 하나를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화살표가 표시가 되고, 한번 눌러볼까요? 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아직 수신측은 구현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왼쪽으로 가는 화살표 애니메이션을 표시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복사하시고 B 버튼 오른쪽 우회전. 자, 우회전 했을 때는 메시지를 다른 걸 보내야 되겠죠? 오른쪽이니까 뭘로 할까요? Right R. 네. 그리고 여기 그림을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A 버튼, B 버튼 됐고요. 한 가지를 더 해볼까요? 정지할 때도 이렇게 좀 깜빡이도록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지는 A, B 버튼 동시에 눌렀을 때로 하겠습니다. 자, 이 코드를 복사를 하셔서 자, AB, 자, AB 했을 때는 정지니까 stop S를 보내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글자 그냥 S를 표시를 할게요. 자, 문자를 출력으로 해서 S, 대문자 S를 LED로 표시하는 걸로. 자, 시뮬레이터에서는 동시에 누를 수가 없다 그랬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A 플러스 B라는 가상의 버튼이 만들어져요. 누르시면 됩니다. S라고 표시가 되죠. 자, 여기까지 송신부였습니다. 그러면 이걸 저장을 하시고요. 이번에는 이제 수신부 만들어 볼 텐데요. 자, 이런 밑에 쓰시는 거 아시죠? 자전거 bicycle send, 자, 뭐 컨트롤러 send 이렇게 일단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장하시고, 자, 다운받으셨죠? 자, 그 다음에 하나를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 페이지에서 처음 화면 들어가시고요. 여기서 내 프로젝트, 자, 내 프로젝트의 새 프로젝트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자전거 지시기, 지시등 수신부를 만들 건데요. 수신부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할 일은 라디오 통신을 위해서 라디오 그룹을 설정해 주셔야 됩니다. 자, 입력이 아니고 라디오 블록 꾸러미에서 라디오 그룹을 1로 자, 설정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라디오를 수신을 하면, 자, 이제 애니메이션을 표시하도록 할 건데요. 자, 먼저 자, 라디오에서 라디오 수신하면 실행. 자, 아까 문자를 보냈기 때문에 receive the string 이 블록을 이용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논리 블록 꾸러미에서 만약 참이면 if then else문 아니면, 자, 이거를 가져오셔서 자, 붙이고, 자, 처음에 이제 수신된 메시지가 자, 무엇이냐에 따라서 동작을 달리 해줄 건데요. 왼쪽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왼쪽은 L이었죠. 여기서는 왼쪽에는 receive string 붙여주시고 여기는 L 써주시고요. 그래서 수신된 문자열이 L이면 자, 왼쪽으로 표시하는 걸 해줄 텐데, 자, 반복 5회를 써서 자, 애니메이션이 좀 길게 표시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살표 이렇게 그려주실 거예요. 자, 쭉 드래그 해도 되고요. 자, 하나를 복사를 해서 밑에다가 넣고, 이번에는 자, 이렇게 된 모양. 그러면 화살표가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보이겠죠? 자, 이렇게 해서 왼쪽을 구현을 했고요.
오른쪽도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은 자, 조건을 추가해야 되니까 여기서 아래쪽에 플러스 누르시고요. 하나 더 넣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개 넣으시고, 자, 코드는 복사해서 쓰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수신된 문자열이 오른쪽, 아까 뭐였죠? R이었죠? 자, R 하시면, 자, R 되면 오른쪽으로, 자, 이것도 반복 블록을 복사를 해서, 자, 오른쪽으로 모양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오른쪽 모양. 자, 이렇게 바꾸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왼쪽, 오른쪽 애니메이션을 5회씩 구성을 했고요. 한 가지 더 있었죠? 우리가 이제 정지 신호, stop이 있었죠. 그죠? 자, AB 버튼을 둘 다 누르면 stop이 있었는데, 만약에 사인이 S, stop이라면, 자, stop 애니메이션 어떻게 할까요? 자, stop 애니메이션은, 자, 전체 다 이렇게 깜빡이게끔, 자, 전멸된다 그러죠? 자, 이건 지우고 이렇게 5번 깜빡깜빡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lse문은 필요 없으니까 뭐 놔두셔도 되고 지우셔도 됩니다. 자, 지우겠습니다. MS에서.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다 됐는데 라디오 신호가 없을 때 뒤쪽에 마이크로비트 LED가 있으니까 그냥 주행 중이라는 거 잠깐 표시하도록 곧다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LED 요거 하나 복사를 해서요. 놓고 주행 중일 때는 그냥 작은 사각형이 이렇게 표시되게끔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전거 방향 지시기 수신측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프로그램을 업로드해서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방향 지시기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시는 거는 마이크로비트로 만든 자전거 방향 지시기 송신측이고, 오른쪽은 수신측입니다. 송신측은 자전거 핸들 부위에 부착할 거고요. 수신측은 자전거 뒷부분에 부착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동작이 되는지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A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좌회전이죠. 자, 수신측에서 왼쪽 화살표 애니메이션이 표시됩니다. 5회 반복이 되고요. 우회전 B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AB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네. 자, AB 버튼을 누르면 이처럼 깜빡깜빡하는 전체 애니메이션이 표시가 됩니다.